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여기는 다수야 농원이고요. 여기 가마에 가마에 굽는 걸 맞춰놨다가 찾아왔는데, 오늘 영상에 나오는 이 화분들은 맞춤 가마에서 나온 그런 화분입니다. 여기 두 세트가 준비되어 있어요. 요거하고 여기 요거하고 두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내용을 한번 볼까요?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세요. 내용은 이렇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내용은 일 번 세트 총 열 개, 이 번 세트 총 다섯 개, 어, 일 번 세트는 이십만 원 서비스 화분이 네 개, 이 번 세트는 십만 원 항아리 삼 종 세트 화분 그렇게 돼 있고요. 모양과 색상은 랜덤이랍니다. 여기, 여기가 다수야 농원 전화번호예요. 제가 대, 에, 고정함이나 거기에 고정함 댓글에 전화번호 써놓지 않을 테니까 요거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십만 원짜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화분들은 맞춤으로 몇 달 전에 맞춰놨던 그런 화분이랍니다. 근데 이제 찾아왔는데 요 넓이가, 화분 입구 넓이가 안지름으로 십이 센티미터예요. 거의 다 비슷해요. 거의 다 재보니까 십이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쯤 되고 안지름이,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쯤 된답니다. 십사 센티미터. 이렇게 종이컵이 이런 정도예요. 하나 반 정도 될 거예요 아마. 거의 비슷합니다. 이런 크기 화분이고요. 이렇게 들어보니까 가볍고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지금 열 개에, 열 개에 이거 이만 원씩이랍니다. 하나에 열 개에 이십만 원, 이십만 원인데 서비스 화분이 많아요. 서비스 화분이 요런 화분 요거 두 개 하고 요거 요거가 두 개가 서비스 화분이랍니다. 그래서 총 서비스 화분이 네 개, 이렇게 네 개고, 이 아이들의 이 화분의 가격은 열 개에 이십만 원. 여기 일 번 세트가 이거죠. 총 열 개, 모양과 색상은 랜덤이랍니다. 그리고 또, 또, 어, 이 번 세트를 가볼까요? 이 번 세트 가보니까 여기는 화분이 다섯 개, 모양은 저쪽 일 번 세트하고 비슷해요. 이 화분 입구 지름이 안으로 십일 센티미터, 또 기장은 십사 센티미터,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십만 원이래요. 십만 원인데 여기 서비스 화분, 서비스 화분이 요 항아리 화분이 세 개가 나가네요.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서비스 화분이랍니다. 그 요거는 다섯 개 십만 원에 서비스 화분이 항아리 화분이 세 개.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는 일 번 세트로서 음, 화분이 열 개에다가 요 서비스 화분이 네 개 나가고 이십만 원이고요. 가격은 이십만 원. 또 이 번 세트가 화분이 다섯 개에다가 서비스 화분이 이렇게 세 개가 나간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십만 원이래요. 다시 한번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 읽으셨죠? 여기 전화번호, 여기 전화번호에다가 연락 주시면은 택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여기 이게 써있네요. 다 써놨네요. 가을 대비 지금이 기회, 이렇게 <laughs> 써놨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화분 세트 둘을 준비해 놓은 걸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이거 일 번 세트 어, 이십만 원짜리, 요거는 이 번 세트 화분 다섯 개에 십만 원. 이렇게 오늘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. 가을을 대비해서 주문하시라는, 어, 사장님의 부탁이 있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